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9장 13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성전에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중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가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듣고자 또 이 말씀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도 맡기신 것이 있다라는 것 기억하며 그것을 잘 감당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사도 바울이 어제 본문에 사도직에 대한 권리를 자기가 내려놓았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본문으로 이어지는데요. 성전에서 섬기는 자, 이제 제사장이죠. 그리고 제단에서 섬기는 자, 레위인이죠. 그러니까 레위인과 제사장은 성전과 또 제단에서 나오는 것을 먹고 생활할 수 있도록 보장을 해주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생업을 하지 않고 성전을 섬기고 제단을 섬기면서 이제 생계를 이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규례로 하나님 정해주셨는데요. 14절에 보면 이처럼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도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될 것이다. 복음을 전하면서 살게 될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사역자들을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도들 또 사역자들은 교회가 생활을 책임져 주어야 한다라는 그런 의미로 말을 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먹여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그런 사역자들뿐만 아니라 성도님들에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사역자는 교회에서 교회를 통하여 먹이신다면 우리 교인들은 직업, 직장이나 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먹이신다라는 거죠. 내가 벌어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 먹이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내가 일도 하고 직장을 다니는데 그게 내 생계만을 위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 일을 통해 하나님 먹이시니 우리는 그 일을 통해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단순히 생계를 위한 활동이 아니라 복음을 위한 것으로 여기며 살아야 합니다. 내가 그것을 열심히 해야죠. 물론 뭐 어떤 사람들은 그걸 이제 대충 하면서 내가 나가서 전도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내게 맡겨주신 것을 열심히 하는 것도 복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것을 열심히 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역할을 감당하는 것, 그것을 열심히 감당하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먹이시고 채워주실 것입니다. 내 신앙생활, 내 직장생활이 절대로 별개가 아닙니다. 신앙생활이 직장생활이고 직장생활이 내 신앙생활이다라는 것, 내 삶이 이제 예배다라는 것, 내 삶이 신앙생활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 목회자는 교회를 맡겨주셨지만 교인들은 하나님이 직업을 맡겨주신 거죠. 내가 있는 곳, 하나님이 맡겨주신 곳입니다. 그 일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으로 우리가 여길 수 있어야 되고, 그렇게 살 때 우리의 생계뿐만 아니라 또 먹고 마시는 문제뿐만 아니라 거기로부터 일어나는 모든 문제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리고 그 일을 통한 또 지경도 분명히 넓혀주실 것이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맡은 자, 이것은 사역자들, 뭐 선교사나 목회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복음을 맡은 자라는 것을 기억하시며 그것을 통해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사도직, 그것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맡기신 것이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도 우리에게 맡긴 것, 사명이라는 것 명심해야 합니다. 그러니 그러다 보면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막 열심히 사업하고 직장생활 다니는 거 어려울 때가 있는데, 그러면 그냥 단순히 내가 어려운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사명이라고 생각한다면 사명을 감당하면서 겪게 되는 어려움이 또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먹고 살기 왜 이렇게 힘든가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이다라고 생각할 때 사명자에게는 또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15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죽을지언정 이 사명을 하나님 바라보면서 감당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우리의 직업 또 우리의 모든 일들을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내가 죽을지언정 이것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하나님 의지하면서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잘 감당하면서 할 때 하나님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 먹을 것도 주시고 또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도 채워주시는 은혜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것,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사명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늘 의지하면서 감당할 때 여러 가지 일들도 다 이겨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음의 상급도 우리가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상이 무엇이냐? 복음의 상이죠. 우리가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벌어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위한 일이다라고 감당하면서 그것으로 감당할 때 복음의 상급을 우리에게 분명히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것은 목회자뿐만 아니라 모든 교인에게 동일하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늘 가득하시기를 바라고 또 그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이 늘 있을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내가 생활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입니다. 가정도 맡겨주신 것이고, 자녀도 맡겨주신 것이고, 직업도 맡겨주신 것이고, 우리 교회 직분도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맡겨주신 것을 잘 감당할 때 그 일을 통하여 복음이 전해지고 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하면서 또 힘든 일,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있겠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맡겨주셨으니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이고 도와주실 것이다 라는 그 믿음으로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그걸 통한 복음의 우리의 상급도 우리가 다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목요일인데요. 우리의 자녀들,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을 위하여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이 정말 뭐 먹고 살까, 또 어떤가 할 때 또 이 세상에서 또 출세할까, 이것을 생각하기보다 하나님 주신 것이 무엇이고 그것을 통하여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받고 영화롭게 하며 살아갈 것인지를 기도하고 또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 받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의 자녀들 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정말 충성을 다하여 잘 감당하였습니다. 때로는 힘들 때도 있었지만 하나님이 맡겨주셨으니 죽을지언정 이것을 감당하겠다라고 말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 맡겨주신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과 또 우리의 직업과 우리의 모든 직분과 우리에게 많은 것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그것을 잘 감당하는 것 하나님 우리의 우리 모습일 줄 압니다. 하지만 또 그것이 단순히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위하여 맡겨주셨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며 감당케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힘든 일이 있어도 정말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맡기셨으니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다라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그것을 통하여 복음이 전해지게 하시며 하나님이 맡기신 것을 잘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도 그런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서 잘 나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것인 줄 아오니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 받고 또 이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또 사명자로 잘 감당하는 우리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